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팔 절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으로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디모데후서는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두 번째 편지이자 로마 감옥에서 보낸 마지막 유언 같은 편지입니다. 당시 바울은 로마에서 두 번째로 갇힌 상태였고 이 편지를 쓰면서 자신의 죽음이 가까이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또한 당시 교회는 여러 어려움에 직면해 있었고 박해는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교회를 지키고 이끄는 일에 있어서 디모데를 향하여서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디모데 후서를 쓴 것입니다. 바울은 일 절부터 이 절에 자신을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사도가 된 자라고 소개합니다. 바울은 비록 로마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도 자신의 정체성은 조금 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스스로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부르심을 받았음을 굳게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향하여서 담대하게 디모데 후서를 적어 내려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디모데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밤낮으로 기도한다고 기록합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그의 믿음이 전해져 왔음에 대하여 감사하고 이 믿음 가운데서 디모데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것을 기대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육 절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내가 안수하여 준 것을 네가 기록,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이 안수는 디모데가 목회로 부름받은 것을 상징하면서 디모데가 지금 감당하고 있는 일이 성령으로부터 주어진 능력과 사명임을 기억하고 그것을 굳건히 지키도록 당부한 것입니다. 칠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팔 절에서 그러므로 너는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 주를 위하여 갇힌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비록 바울 당시의 교회는 핍박당하는 공동체였지만 그래서 사람으로 보면 두려워할 만한 상황이었고 바울도 감옥에 갇힌 죄수의 신세였기 때문에 사람의 시각으로 보면 부끄러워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바람은 사람의 시, 바울은 사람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디모데가 이 모든 상황을 바라봄을 통하여서 두려움을 이기고 이 복음을 위한 사역을 끝까지 헌신할 것을 격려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먼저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과 신앙의 유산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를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소명자로 부르셨습니다. 비록 바울의 시대보다 어쩌면 우리가 사는 시대가 훨씬 더 악한 시대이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이 비난받고 웃음거리가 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더욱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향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임을 기억할 때에 비록 우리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복음의 증인으로 담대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신앙의 유산에 대하여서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많은 신앙의 유산을 누리고 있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또 교회로부터 또 많은 것들로부터 신앙이 무엇인지를 배웠고 경험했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 새벽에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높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당연한 것이 없음을, 오히려 수많은 헌신, 헌신과 희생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임을 기억할 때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그러한 유산을 전하여 줄 수 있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마땅히 기도하고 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록 세상의 풍파가 거세지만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삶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의 신앙이 형성되고 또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는 마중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에 이 먼저나 악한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받은 성도의 사명을 오늘 하루도 잊지 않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 유산에 대하여서 감사하며 나를 통하여서 또 다른 성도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사명과 믿음의 유산을 깨닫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두려움과 유혹 속에서 믿음을 지키기 어려울 때도 많이 있지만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교회 건축